채우리가 현성씨 형이 되고 진수지가 형님이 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해. 다 막을 거야. 나는 해들 로열 패밀리고 채우리 진수지는 해들병원 월급쟁이 의사 나부랭이일 뿐이야. 진나영이 채우리가 해들재단 해들병원의 후계자가 되는 걸 막기 위해 최후의 발악을 하고 감옥에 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진나영은 채우리와 진수지가 퇴근하는 김마리와 함께 들어오자 진수지가 내 앞길 막는 건 절대 못 본다고 악인의 다짐을 했습니다. 범죄 모의, 즉 감옥에 갈 계획을 세우면서 왜 소중한 아이를 생각하며 배를 만지는지 오리무중인데요. 해들병원을 세운 김영수 원장, 김마리의 아버지를 증오해 김마리의 아들 현우를 유기하고 데려오지 않은 한진태도 진나영급으로 생각과 행동에 보통 사람과 다른 악인의 마음이 보입니다. 한진태가 독주를 마시며 현우를 잃어버린 지 혹은 유기한 지 사 년 만에 현우가 해들 요양병원에 정순정과 함께 나타났을 때 그때 데려왔어야 했다며 후회를 했는데요. 후회는 잠시뿐이고 왜 지금 나타난 거냐며 내가 지금까지 버틴 이유가 사라진다고 냉혈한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너무 편하게 살아서 의심할 줄 모르는 한현성이 김마리가 한진태와 냉랭한 모습을 보이자 귀국 후 일 년이 채 안 되었는데도 숨이 막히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견디셨냐고 하네요. 한현성이 정신을 차려서 김마리를 돕기를 바랍니다. 한진태가 김마리의 아들 현우를 삼십 년간 유기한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잔혹한 중범죄인데요. 한진태가 현우를 유기한 중범죄와 진나영의 추악한 민낯이 밝혀져야 하는 시점에서 진나영이 한진태의 범죄를 이용해 또 다른 범죄 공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김마리가 두 사람의 범죄를 밝혀내고 현우와 함께 복수를 제대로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진나영은 최선영이 다시 한번 진수지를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한 말을 잊은 것 같고요. 진나영이 편하고 부유한 인생을 살기 위해 온갖 거짓말과 설계를 통해 계획적으로 접근해 선택한 남편인 한현성이 부부 사이에는 속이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거짓말하지 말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한현성이 한 말도 다 잊은 것 같습니다. 진나영이 김마리가 유전자 검사를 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한진태에게 제가 알아서 처리하겠다고 하는데요. 유전자 검사 결과를 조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김마리는 진나영이 계획적으로 한현성과 해들 일가에 접근한 걸 알았지만 임신했다는 이유로 눈을 감았는데요. 집안에 도둑을 들인 형국이 되었습니다.
김마리의 아버지 김영수 원장도 집안에 한진태라는 큰 도둑을 들이고 후회와 분노 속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적을 두고 후회와 고통 속에 산 김영수, 김마리 인생이 안타까운데요. 김마리는 슬픔과 눈물로 산 인생을 바꿀 운명의 시간을 만났습니다. 잘못된 결혼으로 한진태라는 절대 악인을 만나 아들 현우를 잃어버리고 긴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요. 한진태가 진나영과 힘을 합쳐 김마리가 현우를 못 만나게 하려고 설계를 시작하는데요. 김마리는 의심병 환자도 아니고 신경쇠약 환자도 아닙니다. 한진태가 비서실장과 김마리의 비서까지 자기 사람으로 만들었는데요. 채우리가 한진태가 과장 승진이라는 미끼로 분원 발령을 낸 걸 거절해서 다행이고요. 김마리가 한진태의 속셈을 눈치챘습니다. 더 다행인 건 한현성이 진나영이 한진태와 범죄 모의하는 걸 들었을 가능성이 열린 점인데요. 한현성은 거짓말을 제일 싫어하고 범죄 근처에 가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한현성이 진나영의 설계에 넘어간 이유도 여기에 있는데요. 진나영 같은 설계에 의한 계획적인 사기 결혼을 통해 신분 상승을 꿈꾸는 사람이 있다는 것도 의심하지 않았던 건데요. 임신을 비롯해 모든 게 이상했지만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한다고 생각해서 진나영과 결혼한 한현성인데요. 한현성이 진나영이 현우가 채울이라는 걸 알고도 숨긴 사실과 한진태와 함께 유전자 검사 결과를 조작해 김마리를 속인 걸 알게 되면 용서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나영과 한진태가 현우를 숨기는 걸 막고 진실을 밝힐 사람은 진수지로 보입니다. 수지가 채우리가 꾸는 악몽의 정체가 우리의 과거 기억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김마리가 유전자 검사를 여러 기관에서 복수로 하지 않으면 한진태와 진나영에게 당할 수 있는데요. 진수지가 하는 건 한진태도 진나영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진수지가 김마리와 채우리의 유전자 검사를 아무도 모르게 하길 바라고요. 채우리의 기억이 완전해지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수지가 우리에게 꿈에서 본 레고 구급차를 가지고 놀던 장소가 어디인지 모르겠냐고 물었는데요. 우리는 해들 요양병원에서 아팠던 정순정과 함께 지낸 것만 제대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현우방에서도 기시감을 느꼈고 잔디밭에서 공놀이하던 것까지 떠올렸지만 기억이 조각조각 나눠져 있어서 연결을 못하고 있는데요. 수지와 함께 김마리의 집에 들어가면서 잔디밭을 한 번 더 보게 되는데요. 꿈에서 과거 어릴 적 기억들을 보게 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한편 도영이가 둘이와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알고 앓아 눕는다고 하는데요. 진도영에게도 비밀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장윤자가 제대로 된 벌을 받고 진장수에게 이혼을 당하는데요. 장윤자는 점점 면죄부 받을 것 같은 분위기가 보여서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있습니다. 장윤자가 김마리의 집에 갔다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숨었는데요. 한현성이 김마리가 채우리를 아들 현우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유전자 검사를 하려고 한다고 얘기하는 걸 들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장윤자가 어떻게 행동할지 궁금합니다. 진나영과 함께 더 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도 있습니다. 채우리가 김마리의 집을 다시 보면 꿈에 본 집과 같다는 걸 떠올릴 가능성이 큰데요. 어릴 적 기억에 단서를 찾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